안녕하세요. 소프트웨어 융합클러스터 2.0 실무 총괄을 맡고 있는 소프트웨어 융합센터 유승두 PL입니다. 지금부터 2021년 소프트웨어 융합클러스터 2.0 온라인 사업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융합클러스터 2.0 사업은 라이프로그 기반의 바이오 정보 서비스 플랫폼 구축 및 플랫폼 비즈니스 생태계 개편, 소프트웨어 기술력 양성, 네트워크, 글로벌화, 투자 유치 역량 강화 지원 등 지역 내 소프트웨어 융합 생태계 조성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관련하여 기업 지원을 위한 8개 세부 사업이 있으며 각 담당자가 세부 지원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역특화 신서비스 플랫폼 활성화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용두진 대리입니다. 본 사업의 목적은 라이프로그를 기반으로 하는 바이오정보 공통활용 플랫폼을 사용자 중심으로 고도화해서 기업들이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와 기술을 기반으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과 다양한 사업화 서비스를 발굴하는 것입니다. 지원 대상은 인천 지역의 바이오와 소프트웨어 융합기업 12개사이고 라이프로그 기반 바이오정보 공통활용 플랫폼 데이터 코디네이터 사업의 12개사에 대해 데이터 컨설팅을 지원하고 또 이들 중 데이터 협업이 가능한 3개 그룹을 도출하여 데이터 결합을 지원합니다. 지원 혜택은 각 기업당 800만 원 상당의 데이터 AI 컨설팅입니다. 사업 프로세스는 기업을 선정하고 코디네이터를 매칭하여 전문 컨설팅을 진행하고 이를 통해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모집 기간은 4월에서 5월 중, 사업 기간은 5월에서 11월 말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유전체 실증 데이터 구축 사업입니다. 본 사업의 목적은 라이프로그를 기반으로 하는 서비스를 개발하기 위하여 개인의 라이프로그와 유전체 데이터를 결합하여 인천 지역의 기업이 활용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것입니다. 지원 대상은 인천 지역 바이오, 소프트웨어 융합 기업, 병원, 대학 컨소시엄으로 유전체 실증 데이터 500건을 구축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사업 프로세스는 사업 공고 및 수행사 평가와 선정을 하여 과제를 수행하고 최종 결과 보고 및 산출물을 제출하는 것입니다. 모집은 3월에서 4월 중, 사업 기간은 4월에서 11월 말까지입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소프트융합 제품 상용화 지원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박봉배 과장입니다. 소프트융합 제품 서비스 상용화 지원 사업은 바이오 산업 분야와 데이터 기반으로 소프트웨어 융합을 할 수 있는 기업 대상으로 제품 및 서비스 개발과 기업 육성 지원 사업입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인천 소프트융합 기업 대상으로 하며 자유과제와 지정과제로 분류하여 선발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프트융합센터 이민진 주임이라고 합니다. 플랫폼 서비스 사업화 소프트웨어 기술인력 양성 사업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사업은 4차 산업 핵심 소프트웨어 기술 전문 인력 양성 및 지역 소프트웨어 융합 분야 기업과 취업 연계를 통한 일자리 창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기획되었습니다. 이번 교육은 빅데이터, 인공지능, 블록체인 총 3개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약 3개월 동안 코로나19 상황에 따라 온오프라인 병행하여 진행될 예정입니다. 교육 대상은 지역 내 소프트융합 분야 취업을 희망하는 대학생 및 예비 취업자, 소프트융합 분야 기업 재직자를 대상으로 약 70명 이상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투자 지원 시스템 운영 및 투자 유치 역량 강화 사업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업의 투자 유치 가능성 진단 및 IR 전문 컨설팅 등 전문 솔루션 제공을 통한 투자 유치 가능성을 확대하고 기업의 scale-up 성장 동력을 지원하기 위해 시작된 사업이며, 지원 대상은 인천 지역 내 투자 역량을 강화하고자 하는 소프트융합 기업이 대상이 됩니다. 이 중 12개사에 대하여 IR 컨설팅 및 IR 자료 도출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모집 기간은 5월부터 8월 약 4개월 동안 진행되며 이후 약 3개월 동안 IR 컨설팅이 진행됩니다. 사업 추진 프로세스는 온라인 역량 진단부터 IR 컨설팅 지원 기업 모집 및 기업 선정, 이후 IR 컨설팅과 IR 자료 도출 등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소프트웨어 융합 클러스터 공동사업 담당자 김가은입니다. 소프트웨어 융합 클러스터 공동사업은 전국 9개 지역 클러스터와 21개 지역 소프트웨어 진흥기관이 공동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소프트웨어 ICT 산업 발전을 도모하며 우수기업의 성과 홍보, 시장 경쟁력 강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주요 공동사업으로는 글로벌 진출을 희망하는 기업과 현지 바이어를 1대1 매칭해드리는 시장개척단, 클러스터의 기업 홍보와 전시회 장을 여는 대한민국 소프트웨어 대전, 약 72시간 동안 소프트웨어 융합 아이디어를 개발하는 소프트웨어 융합 해커톤 대회가 있습니다. 4월부터 공고 예정이니 인천 소프트웨어 ICT 분야 중소기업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맞춤형 지원 사업 담당하고 있는 김진홍 주임입니다. 글로벌 맞춤형 지원 사업은 글로벌 진출을 지향하는 소프트웨어 융합 분야의 기업 대상으로 제품 및 서비스 개발과 기업 육성 프로그램을 병행하여 기업의 향후 글로벌 진출에 있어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지원 사업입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소프트웨어 융합 기업 15개사를 지원할 계획이며, 분야는 DNA 기반 소프트웨어 융합 제품 및 서비스 혹은 소프트웨어 융합이 된 바이오테크 아이템의 기업이면은 지원이 가능합니다.
기업 선정은 두 개의 트랙으로 나눠서 모집하오니 참고 바랍니다. 모집은 3월 중부터 약 4주간 실시되며 선정은 1차 서류평가와 2차 발표평가로 4월 중에 추진됩니다. 사업 기간은 5월부터 약 6개월 정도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소프트웨어 융합센터 김누나입니다. 데이터 기반 비즈니스 모델 연구회는 한국판 뉴딜 정책과 지역 특화 산업을 연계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발굴하여 기업의 신서비스 창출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인천 소재 기업과 다양한 이해관계자로 구성된 연구회를 대상으로 최대 450만 원의 활동비를 지원합니다. 본 사업은 5월 중에 공고되며 약 5개월간 진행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과 신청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글로벌 산학연 협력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사업은 글로벌 대학의 연구 인프라를 기반으로 기업의 제품 서비스 현지화 도출과 글로벌 비즈니스 확장을 위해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글로벌 진출을 희망하는 기업과 글로벌 대학 전문가로 구성된 산학 컨소시엄을 대상으로 신청 단계별 1,000만 원씩 최대 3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현지화 컨설팅, 제품 서비스 개발, 온라인 마케팅으로 진행되는 이번 사업은 3월 중에 공고될 예정이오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2021년 소프트웨어 클러스터 2.0 온라인 사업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영상에 나와 있는 각 사업별 담당자 연락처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